레위기 십일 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 그리고 가증한 것과 혐오스러운 것에 대하여 명확히 가르쳐 주시는 본문입니다. 아, 특별히 오늘 본문 이십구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말씀은 주로 땅에서 기어다니는 생물들에 대한 규정을 다루고 있으며 어, 그로 인하여 부정하게 되는 조건과 그 결과를 말씀하십니다. 어, 그러나 이 규례들은 단순한 음식을 먹고 어, 먹지 않는 이러한 규정이 아닌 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할 거룩한 삶의 태도를 어, 가르쳐 주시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먹어도 된다, 무엇을 먹으면 안 된다라는 어떠한 어, 단순한 어, 것들을 기록해 놓은 것이 아니라 이것을 먹게 될 때 부정하여지고 그 부정하여지는 것이 결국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사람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느냐, 그리고 그 영향이 또 어떠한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되느냐에 대한 가르침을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규례에 대한 말씀을 들을 때 무엇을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까? 아, 왜 하나님이 이 음식들을 먹지 말라고 하셨는가? 아, 왜 하나님이 이 짐승들의 시체에 대해서 만지지 말라고 하셨는가? 이뿐만 아니라 다른 어떠한 계명이나 율법에도 다 동일한 어, 이 개념이 들어가야 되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러한 명령을 주셨는가라는 질문이 반드시 어, 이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 그 규례들을 지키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율법주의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러한 규례들은 신약 시대가 되었을 때 율법을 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다다르게 될 때 단순히 우리의 먹고 마시는 문제, 혹은 입고 벗고 뭐 어디에 거하고 살아가는 이러한 문제를 어, 뛰어넘는 영적인 생활, 그리고 신앙생활의 모습 속에서 갖추어야 할 태도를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마가복음 칠 장에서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진정한 정결함의 기준을 통해서 우리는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신앙인으로서의 태도를 배우게 됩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들이 먹는 것으로 인해서 더러워지는 것이 아니라 너희 입에서 나오는 것으로 더러워진다. 그러니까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으로 말미암아 더러워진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주목해 보면 부정한 것과 정결한 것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오늘은 먹는 것으로 부정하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어디 무엇으로 말미암아 만지는 것으로도 부정해지는 이 짐승들에 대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정결함과 부정함에 대하여 인식할 때는 먹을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먹을 수 있다고 허락해 주신 짐승들, 즉 정결한 짐승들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죽어있는 시체를 만지게 되면 반드시 부정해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어, 말씀과 함께 보실 텐데 오늘 말씀은 본문 후반부의 내용을 먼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 말씀은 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사십일 절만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은 가증한즉 먹지 못할지니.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하고 계세요. 레위기 십일 장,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레위기 십일 장의 가장 첫 부분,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시는 그 첫 시작 장면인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라고 말씀을 시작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먹을 수 있는 것들은 이런 것들이 있어 라고 십일 장의 말씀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십일 장의 마지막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너희가 먹지 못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는 그것이 부정하다, 또 가증하기 때문이다라고 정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레위기 십일 장의 이 마지막 부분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서부터 쭉 이어지는 이 부분을 보면 먹지 말아야 할 짐승 중에 특별히 어떤 짐승에 대하여서 경고하시고 계십니까? 어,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 우리가 오늘날의 어떤 짐승들, 동물들에 대하여서 구분하고 나누어 생각할 때 이 길짐승들에 대하여서 특별히 어, 분류해서 생각하거나 이렇게 구분지어서 생각해 본 경험이 거의 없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레위기 십일 장의 마지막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이 기어다니는, 땅을 기어다니는 길짐승에 대하여서 경고를 하십니다. 여기에서 다른 어떠한 조건도 없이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은 먹지 않도록 명령하시고 계세요. 그 이유는 그것들이 가증하기 때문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십일 절에 모든 길짐승은 가증한즉 먹지 못할지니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사십이 절의 마지막 부분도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것들은 가증함이니라. 또 사십삼 절에 너희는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 때문에 자기를 가증하게 되게 하지 말며 또한 그것 때문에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게 하지 말라. 이렇게 가증한 것, 더러운 것, 부정한 것, 이러한 메시지들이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하나님이 이 기어다니는 짐승들에 대해서 여러 차례 경고하시는 모습, 반복하여서 이렇게 경고하시는 모습에 대해서 성경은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그것이 첫 번째로 가증한 것이기 때문에.
가증한 것에 대하여서 히브리어 원어의 뜻을 살펴보면 이렇게 기록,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어, 가증한 것이라는 표현은 히브리어 발음으로 쉐케스라는 어, 단어인데 이것은 보기에 역겹거나 더러운 대상으로 여겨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딱 봤을 때 불쾌감이 드는 생물들, 혹은 이제 역겹고 더러운 어떤 모습을 지닌 어, 생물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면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 위에서 기어다니는 모든 것을 가증히 여기라고 명령하시면서 그것들을 먹거나 접촉하는 것을 금지하셨습니다. 근데 참 재미있는 것은 이 히브리어 원어의 가증한 것에 속하여, 속하여 있는 이 짐승들을 보면요. 어, 그러니까 레위기 십일 장에 쭉 이렇게 있는 모든 것들을 보면 그 십일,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에도 이것들이 너희에게 가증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물에 사는 어, 짐승들 중에, 그러니까 물고기죠. 물고기들 중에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모든 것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다. 하나님이 이렇게 정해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땅에 기어다니는 것들이 너희에게, 길짐승들은 너희에게 가증하니 먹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 생물들이 어떤 종류들이라면, 어떤 종류들이냐면 예를 들면 이거예요. 물고기들 중에 가증한 것들의 종류를 보면 메기입니다. 메기. 오늘날로 치면 메기나 이제 장어, 물에 이제 바다장어나 뭐 이렇게 뱀장어나 이런 거 장어. 그리고 길짐승들 중에 뭐 있습니까? 뱀, 혹은 뭐 이렇게 도마뱀, 이런 종류들이에요. 어떻습니까? 오늘날에 이 정력에 좋다고 여겨지는 것들, 혹은 이제 뭐 건강에 뭐 좋다고 여겨지는 것들. 그래서 막 사람들이 구해다가 먹고 막 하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메기, 장어, 뭐 뱀 이런 것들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오늘날에 이러한 물고기들 혹은 이러한 뭐 뱀수를 담가 먹는다든지 하는 것들을 볼 때 그 목적이 다 있죠. 우리가 공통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목적들. 그러니까 그런 용도로 이제 주로 먹게 되던 것들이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기는 어, 그런 생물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겠죠. 뭐 이렇게 정력에 좋다고 여겨지는 것들을 먹게 되면 무슨 일로 이어집니까? 뭐 건강한 부부관계로 이어질 수도 있겠지만 세상적인 어떠한 어, 타락한 관계로 어, 발전하게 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러한 여러 가지 말씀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의 것들을 쫓아 살아가는 모습들로 만들어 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뭐 정력에 좋은 것들을 그리스도인들 먹으면 안 돼 이런 개념이 아니라 왜 우리가 그런 건강에 좋은 것들을 자꾸 챙겨 먹고 무엇인가 세상적인 기준들로 사람들이 추구하는 방향성대로 나아가고 있느냐. 그 이유가 뭐냐? 그 원인이 뭐냐? 그리고 그것들을 추구하게 될 때 결국에 다다르게 되는 어떤 도착점이 어디냐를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것들을 먹었을 때 그냥 안 된다, 나쁘다, 부정하다 이렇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 그 행동들을 하게 되었을 때, 그 문화들을 받아들였을 때, 그러한 의식주의 생활을 접하게 되었을 때, 그것, 그 길을 걸어갔을 때 마지막에 다다르게 되는 그 모습이 뭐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일 것이냐, 하나님이 혐오하시는 모습일 것이냐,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는 모습일 것이냐. 그러니까 이런 어, 레위기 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부정한 것에 대한 것, 가증한 것에 대한 것은 단순히 외적으로 청결하고 외적으로 깨끗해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더럽고 죄악된 것을 멀리하라는 경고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가증하다라는 표현을 포함하여서 레위기 십일 장에서는 하나님이 금하신 짐승들에 대한 표현이 세 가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지금 방금 나눴던 가증한 것들. 그리고 두 번째 뭐가, 무엇이 있습니까? 부정한 것들. 부정한 것들 너희가 먹지 말아라, 만지지 말아라. 그리고 세 번째로 어, 곤충에 주로 이 어, 평가를 내리고 계신데 혐오하다, 혐오스러운 것이라는 단어가 레위기 십일 장 말씀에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한 것들, 가증한 것들, 혐오스러운 것들, 혐오할 만한 것들, 이러한 단어들로 표현되어 있는데 이 세 가지 단어가 쓰여져 있는 어, 모습들, 그리고 이 세 가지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들을 생각하면 결국에 우리가 영적인 어, 태도를 갖추고 살아가야 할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증한 것에 대한 이야기는 간단하게 나눴으니까 부정한 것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시작이 되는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면 땅에 기는 길짐승에 대하여서 내가 내게 부정한 것은 이러하니 곧 두더지와 쥐와 큰 도마뱀 종류와 도마뱀 부치와 육지악어와 도마뱀과 사막 도마뱀과 카멜레온이라 라고 구체적으로 그 종류들을 명시해 주십니다. 이러한 것들을 부정한 짐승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이 부정하다라는 의미의 히브리어 타메는 단순히 더럽다라는 뜻을 넘어서 무슨 의미를 갖고 있냐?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부정하다라는 것은요, 더럽다, 청결하지 못하다, 깨끗하지 못하다라는 의미를 넘어서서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짐승의 시, 시체들, 사체들과 접촉하거나 거기에 손을 대면 부정하게 되는데 어, 뭐 하루 동안 부정한 상태에 머물게 되기도 하고 또 이 부정한 상태일 동안에는 무엇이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과 마찬가지인 상태로 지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랜 기간 지속되든지 혹은 단 하루만 그 부정한 상태가 이어지든지 간에 핵심은 무엇입니까? 부정한 상태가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의미입니다. 왜냐? 부정하게 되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들은요, 나의 육신이 부정해지는 것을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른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지만 어떤 그런 광야를 광야에서의 생활을 할 때, 더운 지역에서의 생활을 할 때 이것들이 내 육신, 내 어떤 몸에 미치는 건강의 문제도 문제이지만 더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영적인 문제를 직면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갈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상태를 부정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흥미로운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 부정한 기어다니는 짐승 중, 짐승들 중에 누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뱀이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뱀이 어떤 짐승입니까? 창세기 삼 장에서 인류의 첫 타락을 유혹한 존재가 바로 뱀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뱀은요, 하나님께 저주를 받고 배로 기어다니고 흙을 먹게 되는 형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심판을 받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창세기 삼 장에서 나타나는 뱀의 모습이 모든 기어다니는 길짐승들의 어떤 전형적인 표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레위기 십일 장에서 기어다니는 생물들이 부정하다고 언급되는 배경에도 이 창세기 삼 장의 말씀이 연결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뱀은 단순히 생물학적인 존재를 넘어서 죄의 도구, 유혹의 상징으로 성경에 반복해서 등장하게 되며 부정함과 하나님과의 단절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한 뱀의 속성과 연결된 모든 것을 경계하고 죄의 유혹으로부터 자신을 지켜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 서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정결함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뱀 자체가 나쁘다, 뱀 자체만 피해야 된다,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뱀이 왜 기어다니는 짐승들의 상징이 되었는지, 그리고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그 뱀이 저주를 받게 되었는지, 그 저주를 받게 된 이유, 그리고 그 결과, 모든 과정들을 통하여서 이 뱀이 상징하고 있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다시금 점검하고 돌아보아야 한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뱀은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죄의 유혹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 관계에서부터 끊어내기 위해서 유혹하는 존재가 바로 뱀입니다. 그러니까 부정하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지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그게 하루 동안 부정하든지 일주일 동안 부정하든지 혹은 더 긴 시간 부정하든지 핵심은 무엇이냐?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린다는 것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이 부정한 것을 멀리해야 되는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죄의 유혹이기 때문에 그것을 경계해야 하는 것이고, 죄의 유혹에 넘어지고 부정하게 되면 결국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기 때문에 자신을 지키기 위한 방법으로 이 부정한 것들을 경계해야 되는 것이고 가증한 것들을 멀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 서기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이 정결함을 지켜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어떤 태도, 우리의 어떤 생각, 어떤 습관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것, 우리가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나에게 영향을 주는 것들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께로 온전히 내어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정한 것은 만지지도 말고 먹지도 말아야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규례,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들의 신앙생활의 자리 가운데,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로 들어가는 것을 조금이라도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면 반드시 그런 것들을 우리는 만지지도 않도록, 당연히 먹지도 않도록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우리의 영혼의 정결함에 영향을 끼치지 못하도록 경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가로막고 있습니까? 어떠한 마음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찾는 일에 있어서 포기하게끔 만듭니까? 어떠한 것들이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게 만듭니까? 어떤 것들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포기하게 만들고 있습니까? 우리는 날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 우리 안에 이러한 부정한 것들을 돌아보고 깨끗하게 씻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신약시대 들어서 예수님께서 이 부정한 것에 대하여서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성경 속에서, 레위기 속에서 기록되어 있는 이 짐승들을 나는 만지지 않았습니다. 이 고기들을 나는 먹지 않았습니다. 라는 것을 자랑하면서 다녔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자기는 정결한 삶이고 순수한 삶을 살아가고 있고 온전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자랑하고 다녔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마가복음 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말씀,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더럽게 한다라고 한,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더럽게 한다. 무엇입니까? 부정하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레위기에서 말하는 이 정결법들이 예, 예수님 안에서 완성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은 외적인 어떤 규정들, 그런 것들보다 마음속의 정결함, 내 영혼의 정결함, 내면의 정결함을 유지하는 데 힘써야 합니다. 우리가 혐오해야 할 것은, 우리가 가증히 여겨야 할 것은, 우리가 부정하다라고 해서 피해야 할 것은 세상의 문화에 만연해 있는 죄악들, 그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단절되는 내 마음의 태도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삶의 모습 가운데 내 마음속에 변명의 거리들을 만들어 놓고 있는지 모릅니다. 내가 저 사람을 미워하는 것, 저 사람이 저렇게 행동했기 때문에 내가 저 사람을 미워합니다. 내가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수만 가지 이유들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내 마음속에 생각하는 타당한 이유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는요, 저마다 각기 유능한 변호사들을 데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들을 그 변호사가 너무나도 화려한 언변으로 변론하고 있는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그 이유들에 대해서 재판관에게 변론을 하고 있다니까요. 근데 그 변호사가 누굽니까? 마귀예요. 마귀. 사탄입니다. 재판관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의 이 죄악된 마음들을 이 마귀가 변호해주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마귀의 변호에 위안을 얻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요, 반드시 마음에 찔림을 받고 살아야 합니다. 내가 왜 사랑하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왜 인내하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왜 참지, 오래 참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왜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는가에 대하여서 이 변호사가 해주는 변론을 의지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평안을 얻어서도 안 된다는 것이죠. 마음의 찔림이 가득해야 합니다. 그 찔림을 피하지 마십시오. 그 마음의 찔림이 있을 때 엎드려 회개하십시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쭉 보시면 하나님의 백성이 가져야 할 신앙적인 태도를 어, 그 마지막 결론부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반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십오 절, 사십사 절부터 사십오 절 그리고 사십육, 사십칠 절에 걸쳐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라. 정결하게 살아라. 부정하지 말아라. 이 명령은 단순한 위생에 관한 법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한 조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조건이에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부정한 것을 멀리하고 가증한 것을 혐오하며 마음의 정결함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우리가 미워해야 될 것은요, 죄를 미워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워해야 되는, 우리가 가증히 여겨야 되는 것은요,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게 여기는 것들입니다. 주님의 명령에 너희는 사랑하라 라고 했다고 해서 그러한 것들까지 사랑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하나님에게로부터 멀리 떠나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다면요, 그 영혼은 사랑하되 그 사람과의 관계를 사랑하지 마십시오. 그것은요, 주님이 말씀하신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그 사람과 내가 교제를 나누고 있다, 그 사람과 교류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요, 무엇으로 연결된다 하고, 아, 무엇으로 연결된다면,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으로 연결된다면 우리는요, 그 사람을 미워해야 합니다. 내 가족을, 내 어머니를, 내 부모를 미워하지 않는 자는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라고 했습니다. 이 미움은요, 우리 인간적인 감정의 미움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에게 휘둘려 살아가지 않고 그 사람들에게 마음을 뺏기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마음의 정결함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방식이죠. 정결함은 외적인 규칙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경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부정한 것, 가증한 것, 혐오할 것에 대한 이해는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삶을 바라보게 만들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참된 정결함에 이르게 합니다. 참된 거룩함에 이르게 하는 것이죠. 참된 깨끗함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살피며 마음과 삶을 정결하게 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별된 삶을 사십시오. 매일매일 우리를 깨끗하게 만들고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매일매일 나 자신을 정결하게 만들어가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이 세상은 나를 더럽히려고, 나를 더럽게 만들기, 만들려고, 나를 더럽히려고 하는 수많은 것들이 계속해서 내, 나의 자리 가운데로 다가옵니다.
나를 타락시키고 나를 더럽히게 만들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멀어지게 만드는 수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덮어야 하는 것이고요. 날마다 그 말씀을 붙잡고 회개해야 하는 것이고요. 날마다 나의 능력이 아닌 십자가의 능력을 힘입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능력이 오늘 밤 이 시간 기도의 자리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 마음들 심령을 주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 보혈의 은혜가 우리의 생각을 주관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주님의 마음을 따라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보다도 중요한 것, 우리의 영혼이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생명력을 얻고 힘을 얻고 능력을 얻음으로 말미암아 능히 악한 것들로부터, 우리를 더럽게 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함을 누리며 깨끗함을 누리며 하나님과의 더 깊은 관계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